이곳은 사천 진널방파제 빨간등대 오른편에 있는 석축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정도 됐고요. 지금 이제 밀물이 진행되고 있고, 어, 낮 열두 시 반 정도가 되면 만조가 됩니다. 바람은 북동풍이 예상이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파도는 그렇게 심하게 일렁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 앞에 문어 낚싯배가 와서, 어, 문어를 잡는 조사님들이 열심히 낚시를 하고 있고요. 어, 일찍 오신 조사님들은 숭어하고 감생이 이제 잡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물속에서 그 어떤 고기들이 얼굴을 보여줄지 궁금한데요. 어, 여기서 예상되는 어종이 감성돔, 숭어, 전어, 학꽁치, 이제 볼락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런 종류의 물고기들을 낚시하기 위해서, 아, 여러 조사님들이 찾아주고 있는데요. 하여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어, 자신이 발생한 쓰레기는 꼭 회수해서 뒤처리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날씨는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또 좋은 날씨만큼 물고기도 많이 잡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감시인지, 감시인지 숭어인지 봅시다. 어허, 감시하면 대박이고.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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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시다! 야, 오늘은 또 감시가 올라오네. 이야, 야, 빙고, 빙고, 빙고. 오, 이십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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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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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거야, 조금만 기다리라. 자, 보겠습니다. 이십오. 와, 이십오입니다. 이십오. 정말 멋있습니다. 이런 아침에 감시 이십오, 그 다음에 숭어, 숭어 삼십오. 어허, 오늘 이게 조짐이 좋네요.
물이 조용해갖고 지금.
예, 오늘 사자 잡아요. 에?
나, 나 이십오 센티미터 두 개만 잡아가면 돼. 난 만 원씩 안 주고.
아, 그래요? <laughs>
어디 지나가서 잡았냐고, 이렇게.
빙고! 오늘 낚시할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낚싯대는 삼 점 오 미터 제가 튜닝한 거고요. 릴은 이천 번대, 원줄은 나일론 삼 호입니다. 어, 찌는 큐브탑 구멍찌입니다. 부력은 사원대 아, 오늘은 이게 천평 외바늘 외줄 채비를 사용할 거고요. 목줄은 일 미터에 바늘은 감성돔 오 호 바늘입니다. 아, 현재 여기가 지금 밀물이 진행되기 때문에 수심은 한 구 미터 전후로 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감성돔 낚시를 먼저 진행하고요. 입질하는 어종에 따라 바늘 채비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성돔이 좋아하는 일단 옥수수, 옥수수 미끼를 하나 달고요. 그 다음에 크릴새우, 이렇게 해서 두 종류의 미끼를 가지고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그 찌멈충 고무를 저 도래까지 완전히 내리고, 그래야 멀리 날아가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 이걸 이 새로, 새로 이제 채비하면서 내가 보니까 여기 완전히 내리게 되고, 그다음 여기 이걸 요만한 걸 하나 더 네.
아, 저 내려.
너무 가벼워. 그러니까 안 날아가지, 채비가. 음. 어때요?
아니, 하면 할수록 더 어려워지는.
아니, 기본에만 충실하면 돼. 마음이 급해가지고 기본을 안 지키면 계속 꼬이는 거요. 떨채 갈까요? 오케이. 자, 조심하고 천천히요, 천천히. 감시요? 와, 대박! 박수! 박수! <laughs> 이야, 몇 센티야 이거? 거의 한 이십팔 되겠는데? 에? 이야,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이거. 오, 삼자다. 삼자. 와. 이야, 우리 마산 사장님 대박. 이 삼자입니다. 안 봐도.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바늘 먼저 빼고. 자, 바늘요. 바늘. 사이즈 봐야 돼. 딱삼. 와, 빙고. 이야, 뭐야, 전어까지 잡았네. 잠깐만, 전어도 구경하고. 전어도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 와후. 오늘 대박 사장님입니다. 축하합니다. 와후. 야, 어떻게 또 오늘 골고루 또 이제, 어? 수족관 차렸네.
이래가지고.
오, 저기 걸었다. 숭어야, 뭐야. 와후. 감시야, 숭어야. 자, 봅시다. 제발. 제발 숭어. 아, 제발 감성돔. 아, 제발 감성돔. <laughs> 감시요?
감시 같은데?
감시면 대박이지.
아, 덜치 해드릴게요. 제가 해드릴게요. 놔두세요. 숭어예요? 야, 깊은 데서 올라오니까 아주 힘을 쓰는구나. 예? 오, 저 정도면 오자다, 오자, 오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 터집니다. 잘못하면. 그냥 낚싯대만 세우고 계세요. 천천히 해야 돼요. 자, 이제 뜰채 쪽으로 방향만 잡아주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숙달된 조교. <laughs> 숙달된 조교의 뜰채 신공. 에헤. 처음 잡은 거예요? 네. 이야, 축하합니다. 잠깐만. 사이즈 한번 봅시다.
다음에 다시.
예, 바늘 빠지고.
아, 나 감시인데 처음에 꾹꾹 하길래.
자, 이거 딱 오십입니다. 오십. 대박. 가져가실 거예요? 안 가져갑니까? 그러면 우리가 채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봅시다, 우리 일용할 양식. 네. 뭐라고? 이만. 이거를 싫어하나 봐. 일용할 양식 되겠다. 그러니까. 차이가 없지 않아. 이야, 어떻게 맞다. 놓쳤어요? 아, 아깝네. 낚싯대 완전히 휘어졌는데. 어설프게 걸렸나 보다.
아, 오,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전어인가 숭어인가? 힘이 어때요? 어, 그러면 천천히, 천천히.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내가 도와줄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요. 내 낚싯대 갈무리 해놓고. 하여튼 낚싯대 세워야 돼. 안 세우면 도망가. 조금만 기다려요. 자, 뜰채 갑니다. 뜰채 신공. 완대로 낚싯대는 세우고 있어요. 웬만하면 도망 못 가. 자, 감아요, 이제. 세워서 감아야 돼. 절대로 그게 일자로 펴주면 도망가요. 채비가 터져버려.
갖고 놀아, 갖고 놀아.
어. 자, 천천히 감아요.
이제는 갖고
감아요. 계속 감아요. 계속. 오, 느낌이 온다. 괴물이다. <laughs> 가자. <laughs> 천천히. 대만 세워요. 그리고 대를 세우고 열.
배를 세우면
아!
아, 계속
<laughs> 아, 아, 아쉽다. 아쉽다, 아쉬워. 아쉽다. 아쉽다. 오케이, 다시 합시다. 계속 입질할 거니까.
계속 입질 할 가만히 있어도.
<laughs> 사자면 감당을 못해 원래. 그 전어채비 가지고는. 왔어요. 왔어요. 숭어입니까? 자, 봅시다. 숭어? 숭어야, 감시야? 감시예요? 진짜로요? 숭어? 숭어야, 감시야? 감시예요? 진짜로요? 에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숭어네. 숭어, 숭어.
아니, 조그만 놈이 왜 저렇게 힘을 쓴대? 사자? 잠깐만 기다려요. 아이고, 어, 조금만 기다립시다. 썰채 신공 나갑니다.
대물하고 빨리빨리 잡아야 돼.
그러니까. 어, 어디 갔어? 천천히. 자, 이쪽으로.
요만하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그만 게, 보통, 뜰채가 좀 이상하다.
음, 그래도 이것도 불안해.
오, 썰채 신공. <laughs> 삼십오 그래도. 잠깐만 내가 할게요. 주둥이에 제대로 걸리면 이거 꼼짝 못해. 성공. 자, 망.
와, 감시 큰 것도 잡아놨네.
어, 오, 삼자라니까요.
와.
대박, 오늘. 야, 오늘의 일용할 양식이다. <laughs> 에헤.
멋졌습니다.
아, 오늘의 갑이라니까요.
너무 손맛은 많고.
예?
이제 다들 뭐,
예, 오늘의 갑이야, 갑.
일찍 두 번째도 원이 없었는데.
또 왔다. 맞아요? 걸었어요? 어, 오늘 완전히 갑이다. 수프갑이다, 수프가. 어? 아, 이렇게 하기도 힘든데, 천천히 해요, 천천히. 감시인지, 숭어, 숭어인지 한번 봅시다, 또.
아침 없었거든. 이거 온다가
숭어예요?
빨리 수고해.
오케이. 오케이. 자, 주둥아리에 딱 갖다 놓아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삼자. <laughs> 어, 야, 이거 맛있겠다. 어?
그렇지.
팔목 괜찮아요? <laughs> 어? 우리 사장님 팔목 괜찮으시나? 으흐, 으흐. 야, 바늘에, 바늘에 그대로 아웃이 됐네. 자, 이거 삼십입니다. 빙고! 빙고 타임. <laughs>
아이고, 피가 손목이 커 죽겠네.
그래서 뒤졌어. 낚시 초짜 오늘 왜 이러노?
야, 오늘 대박 나는데.
아, 원래 이런 날 있다니까.
어제 쉬었다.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대만 세우고 계세요. 잠깐만요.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대만 세우고 계세요. 오! 와, 이거, 이것도, 이것도 사이즈 장난 아닌데. 삼자 정도, 자, 이 삼 정도. 그렇죠. 대가리가, 대가리가.
아,
그렇지.
아,
절대 몸에 한탄한다. <laughs> 야, 이거 사십오.
아,
처음 잡으신 거예요?
예, 아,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장님. 드디어 한 건 하셨네. 어허허. 바늘 여기 있습니다.
아, 또,
바늘, 바늘 천천히 빼세요. 이놈 사이즈 좀 보자.
아들, 재밌어. 아,
못 잡니다. 오십.
오십냐.
예.
아,
와우. 오십. 이거 오십입니다. 망이 어디 있죠?
아, 이게 아들아.
아, 얘가 빠둥거리면, 빠둥거리면 힘들어가지고 내가. 자자, 망, 아들. 아, 축하드립니다. 잠깐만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오, 이 삼십 되는데?
삼다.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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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까도 요 앞에서 한 마리 떨었습니다.
아, 그래요?
밥 먹으러 가는 사이에 떨었다니.
어허, 아깝네. 새끼 같이 펴는 거 봐라. 와, 대망의 삼자 감성돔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담으세요, 망에. 제가 잡아드릴게. 이야, 이쁘다. 오늘 감시 잘 놀 것 같더만 진짜 나오네. 전어하고 숭어네요. 더 많이 잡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형님.
빙고. 이야, 야, 힘새가 정말 예술이다. 자, 봅시다. 뭐가 나오나. 감시면 대박이다. 와! <laughs> 감시다, 삼자. 오늘 웬일이야? 야, 오늘 웬일이야, 웬일. 감시 삼자. 안 봐도 삼자다, 저거. 야, 사장님 오늘 대박인데요.
어, 별 말씀.
어이, 저녁에 용꿈 꿨어요? <laughs>
입질만 잘 보면 다 잡는 거 아닙니까, 상에?
에이, 저쪽에 포로가 있는데도 못 잡고 있잖아요, 지금.
입질이 약해서 그래.
야, 이거 뭐, 보나 안 보나 삼자네. 이야, 지금, 지금 어떻게 또 여기서 이렇게 잘 나오냐?
삼십오 포인트.
이야,
와, 잘 먹네.
포세스로 하세요, 포세스로.
이렇게 어.
이야, 바늘이 저렇게 걸리니, 이게 감성돔은 빠져나오지를 못해, 그죠?
걸리라, 걸리라. 그래, 아웃을 해야 돼.
예, 딱 확실하게 걸리면 감성돔이 꼼짝도 못해. 이야, 응? 어, 이것도 삼자. 뭐, 보나 안 보나 이것도 삼자입니다. 이야, 정말 이쁘다. <laughs> 자, 넣으세요.
예.
우와, 쌍둥이. 쌍둥이, 쌍둥이. 이야, 웬일이래? 어?
형님, 빨리.
웬일이래? 계속 잡으세요, 오늘.
예.
진짜 대박이다. 제발 감생이 한번 올라와라. 감시다!
이야,
박수!
진짜 고기 이사 갔네요.
오, 저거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잠깐만, 잠깐, 잠깐. 사이즈 봐야 돼, 사이즈 봐야 돼. 오, 저 이십팔 되겠다. 여기 줘봐요. 와, 와, 일단 빼고. 이십오. 와우, 빙고! 이십오 감생. <laughs> 야, 우리 사장님 점심 먹고 나니까 완전히 그냥, 어? 회춘했나? <laughs> 아침에 빌빌 짜던데. <laughs> 어?
그러게.
웬일이야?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 나 집에도 못 가게 하네. <laughs> 아, 완전 수다발이 시키는데. 와, 대박.
아이씨, 힘든데 자꾸 나고 그래.
그러니까.